먼저 책상에 덜어서 죄송합니다. UFO에 달려있는 요거 고무줄, 요거 고무줄이 끊어졌을 때는 어떡하냐, shock mount ring이라 그러죠. Shock mount ring. 요게 끊어졌을 때는 하는 방법은 전 이걸로 달아놨어요. 요게 검색어에 쿠팡에 레인보우 칼라 밴드 또는 레인보우 고무밴드, 레인보우 고무밴드라고 검색하시면 나오거든요. 칼라도 있고 검은색도 있어요. 한 개 사시면 690원에 배송비 2,500원 포함해가지고 한 140개 정도가 들어있대요. 근처 농협에 가면 1,000원이고 다이소에 가도 1,000원에 팔아요. 이 1,000원짜리를 꺼내요. 꺼내가지고 책상에 덜어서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꺼내가지고 요거를 3개씩 이어가지고 한 개로는 끊어지거든요. 여기 shock mount, 잘 안 보이네요. 한 개로는 끊어지기 때문에 3개 정도씩 이어서 두 개로도 끊어져요. 그래서 3개 정도씩 이어가지고, 잘 안 보여. 3개 정도씩 이어가지고 이렇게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요 칼라 고무밴드를 요런 식으로 shock mount에 3개 정도씩 이어가지고, 한 손으로 하니까 잘 안 돼요. 하여튼간에 이렇게 달아놓으면 됩니다. 저는 이거 3개 달아놓은 거고요. 3개인가 4개인가 달아놨어요. 이렇게 달아놓으면 되는데, 요게 지금 기억해주세요. 이거 레인보우 칼라 고무밴드, 레인보우 칼라 고무밴드, 이거 1,000원이면은 shock mount 고무줄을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굉장히 더럽네요. 좀 닦아야겠어요. 숑!